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워 열정 다육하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플랜테리어의 최강자, 싱그럽고 밝은 느낌이 나면서 찢어진 잎이 시원시원한 독특하고 인상 깊은 식물, 그 매력 덩어리 몬스테라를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짠! 자, 지금 보이시는 식물은요, 최근 음, 어디 카페나 정말 어, 식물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집에 가보시면 어디든지 어디든지 볼 수 있는 식물이 있으실 거예요. 그 식물이 바로 이 몬스테라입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몬스테라 아이, 아이들인데요. 몬스테라는 어, 지금 저에게 어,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델리시오사라고 하는, 지금 최근에 흔하게 이제 카페 같은 데를 가보시면 이렇게 찢어진 이파리들을 볼 수 있어요. 어, 이 아이들이 처음에는 어떻게 자라냐면, 이렇게 처음에는 이게 보시면 스킨답서스 이파리처럼 이렇게 찢어진 잎이 없이 그냥 일반 잎으로 이렇게 자랍니다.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어, 세 개까지 이렇게 자랐는데 저는 지금 네 개째에서 여기 지금 이렇게 보이시면 구멍이 뽕 하고 <laughs> 드디어 이렇게 찢어진, 어, 구멍이 하나 탁 나와줬죠. 이게 바로 몬스테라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저는 처음에 이 몬스테라 이름을 몰랐어요. 몰라가지고, 어, 카페를 가면 이렇게 찢어진 잎을 가진 커다란 식물이 하나씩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 저 식물 이름이 뭐지? 하고 있었는데, 제가, 어, 티비를 보는데 어떤 연예인 집에서 이 구멍난, <laughs> 구멍난 몬스테라 이름이 아단소니입니다. 아단소니. 이 아단소니의 그 모습을 또 본 거예요. 처음에 저는 이 몬스테라만 알고 있었는데 이 몬스테라를 처음으로 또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네이버에 폭풍 검색을 합니다. 어, 도대체 구멍난 잎이 뭐야? 구멍난 잎으로. 어, 잎사귀에 구멍이 나서 이게 너무 독특하고 예쁜데 어떻게 이런 구멍이 누가 일부러 뚫은 것도 아닌데 자연적으로 이렇게 다 구멍이 났을까? 너무너무 이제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식물을 검색했더니 이 식물이 몬스테라의 종류였더라고요. 이렇게 델리시오사, 그 다음에 이 구멍이 이런 식으로 겉에 잎이 동그란 상태에서 안에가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구멍이 난 이런 모습이 아단소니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너무 독특하고 신, 신기하고 너무 신비롭다. 어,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런 몬스테라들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저, 저가 원래 하나 <laughs> 이제 식물을 구매할 때 보통은 너무 아까우면 두 개를 사지만 이 몬스테라는 한꺼번에 제가 몇 개를 샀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 이 델리시오사 종류를요, 제가 하나, 이 아이도 사고요, 둘, 그리고 작은, 작은 이렇게 소형분에서도 이렇게 샀습니다. 이렇게 셋, 넷, 델리시오사 이렇게 네 개의 어, 화분을 사고, 지금 여기를 보시면 아단소니, 아단소니 종류로 하나, 또 요, 이렇게 둘, 셋, 이렇게 세 포트. 그래서 지금 총 제가 지금 몬스테라 종류를 이렇게 일곱 포트 지금 화분을 드린 거예요. 좀 중형부터 해서 소형과 중형, 어, 대형도 솔직히 사고 싶었는데 제가 또 잘 기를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가지고 또 대형은 또 자리를 또 너무 많이 차지하는 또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아직까지 대형에는 좀 제가, 어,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몬스테라는 근데 다행히도, 어, 이런 초보 식물을 사랑하시는 분들에게도 관리가 쉽고, 어, 생장 속도가 굉장히 좀 빠르게 나타나고 있답니다, 여러분. 어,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이 아단소니 사, 이, 이 아단소니 요 과에 있는 이 구멍난 요 몬스테라는요, 여기 보시면 지금 새잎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얘는 처음부터 구멍난 잎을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얘들은 너무 사랑스럽고 독특하고 매력있고 실내에 어디에 이렇게 딱, 어, 이렇게 가져다가 놓아도 독보적인 매력을 뿜뿜 하면서 <laughs> 얘네들이 어, 저 좀 봐주세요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안 볼 수가 없죠. 너무 독특하니까. 이, 이거는 뭐 어디 가서 이런 걸 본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 너무 독특하니까 볼 수밖에 없, 없고, 누가 와도 이거 뭐냐고, 저희 집에 친구들이 놀러 와도 어, 이거 뭐야, 이거 이름 뭐야 막 이래요. 어, 이 식물이 너무 특이한 거죠. 그래서 어, 근데 관리하기가 쉽고 누구나가 이렇게 좀, 어, 쉽게 쉽게 기를 수 있으면서 또 새잎이 잘 돋아납니다. 그래서 너무 기르는 재미가 있는 거죠. 지금 여기 델리시오사도 보시면 제가 이 아이를 들여온 지 이제 한 달 정도밖에 안 됐어요. 제가 사월 십팔일에 구매를 한 제품, 음, 식물들이에요. 근데 보시면 이 델리시오사도 여기 이 부분을 딱 한번 봐주세요. 보시면 어때요? 여기 지금 새순이 또 돋아 나옵니다.
어, 몬스테라는 처음에 이렇게 이 델리시오사는요, 이렇게 찢어지지 않은 잎을 이렇게 낸대요. 내다가 어, 네 장, 다섯 장부터는 찢어진 잎을 낸대요. 근데 저는 이제 하나, 둘, 셋, 어, 다섯 번째, 다섯 번째에서 이렇게 찢어진 잎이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새순, 이 새순은 아마 보나마나 이제 이 아이보다 더 찢어진 형태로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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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까지 다 찢어져 있는 그런 흔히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그런 몬스테라의 커다란, 어, 이파리를 아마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도 지금 너무너무 기다려집니다. 이 아이. 이 아이가 어떻게 저희 집에서, 어, 이파리를, 잎장을 멋지게 펼쳐나갈지 이 아이 너무너무 기대되는, 어, 아이입니다. 왜냐면 잎, 잎장이 다 모양이 다르게 나오니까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뻔한 식물이 아닌 새 잎이 날 때마다 어떤 모양으로 바뀌어서 나올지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묘한 매력이 있는, 어, 몬스테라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지금 날씨, 어, 생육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면 이 아이가 무난하게 지금 잘 큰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한겨울에 저희가 이제 아파트 베란다에서 지금 보통은 이 식물들을 키우고 있잖아요. 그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우리가 쉽게 기를 수 있고, 제가 작년 겨울을 이 저희 집 베란다에서 한번, 어, 다육이들을 많이 길러봤을 때 보통 온도가 평균 오에서 십 도 정도 나오고 오 도 이하로 떨어지진 않더라고요. 실내라서 그런지 베란다가 오히려 막 영하까지 막 떨어지거나 이런 일은 거의 없었거든요. 그렇다면 이 아이들도 아마 겨울에 너무 춥거나 하면 또 이제, 어, 거실 안쪽으로 들여놔야 되겠지만, 어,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밝은 그늘, 밝은 빛이 좀 잘 들어오는 밝은 그늘이나 거실 창측 발코니 쪽, 요런 쪽으로 이 아이들을 길러주시면, 어, 너무 또 잘 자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물주기 같은 경우는 저도 지금 제일 어려운 부분이 아마 그 물주기예요. 물주기야말로 정말 정답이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아이를 아, 너무 또 귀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꾸 또 물을 주고 싶은 마음이 <laughs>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막 또 이게 사람 심리가 예쁘다 예쁘다 하면 또 자꾸 물 주고 싶고 또 배고픈가 싶고 싶어서 자꾸 물을 주는데, 제가 이 아이를 물을 좀 자주 줬더니 어떠한 현상이 나오냐면요. 여기를 보시면 지금 새잎이 지금 돋아났어요. 돋아났는데 여기를 보시면 새잎이 약간 이런 모습으로 좀 이렇게 안정적이지 않고 시들시들 하면서 여기 보시면 약간 시든 모습으로 약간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어, 그래서 제가 아차 싶었어요. <laughs> 이러다가 또 일, 일을 저지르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어, 이건 아니지 싶어서 제가 바로 어, 이 아이를 <laughs> 이제 자꾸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건드려도 막 구멍이 나 있는 상태에서 또 너무 연약하고 이렇게 좀 약간 시든 형태로 나오니까 건드리면 이렇게 또 찢어지는 현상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어, 어, 물을 이제 완전히 이제 겉흙이 완전히 마른 상태, 그 상태를 좀 확인을 하고 이 아이들에게 물을 줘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물주기는 정말 알면 알수록 내가 신경을 써야 되고 노력을 해야 되는구나. 오히려 사랑할수록 물을 좀 덜 줘야 되는구나. 자꾸 물 주고 싶은 마음을 좀 억지로 억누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냐, 분무를 그 대신 자주 해줍니다. 이 아이들은 이파리가 넓잖아요. 넓고 이렇게 또 잎이 넓은, 어, 이 아이들은 지금 이렇게 막 봄철에 꽃가루나 먼지 뭐 이렇게 그 노란 송화가루 이런 것들이 굉장히 또 여기에 잘 앉아요. 너무 잘 이렇게 또 면적이 크고 해서, 그래서 이제 좀, 어, 물 주고 싶을 때 이제 오, 이제 방법을 찾아낸 게 차라리 잎을 닦아줍니다. 잎을 좀 이렇게 깐, 깨끗하게 이렇게 잎을 좀 닦아주고, 그리고 분무기로 자주자주 이 아이들에게 이제 좀 물을 뿌려주는 그런 형태로 제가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그러면 이 아이들이 정말 쑥쑥 자라나는 그런 모습을 아마 우리에게, 어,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몬스테라는요, 굉장히 번식이 또 잘 된다고 해요. 저는 아직까지 이 몬스테라를 아직 번식은 아직 시도해 보진 않았지만, 어, 이 아이들은요, 공중뿌리가 굉장히 잘 나오는 아이들로 유명한 아이들이에요. 어, 제가 지금, 어, 사, 사서 지금 기르고 있는 아이들 중에서 이제 공중뿌리가 이렇게 막 크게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여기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잠깐 이 아이를 보시면, 자, 이렇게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부분 공중뿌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공중뿌리가 나와 있는 부분을 여기를 적심을 하는 거예요. 적심을 해서 물꽂이, 물꽂이를 우리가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흙으로 심어서 이 아이를 번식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이 이제 얘네들이 계속 이, 여기 뿌리가 이미 나온 상태잖아요. 어, 공중뿌리를 기근이라고 하는데, 이 기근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물에 넣어서 물꽂이를 한다라거나 흙에 심었을 때 굉장히 또 빠른 속도로 얘들이 뿌리를 내리면서 적응을 해서 잘 자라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몬스테라는 어, 정말 제가 애정애정 하면서 지금 매일매일 관찰하면서 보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 몬스테라만 놓고 이렇게 봐도 굉장히 싱그럽고 시원시원하고 어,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laughs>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진짜 숲속에 와 있는 듯한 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난 이유가요, 얘네들이 이제 남미 쪽이 원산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울창한 이게 숲 같은데 이렇게 보시면 나무들이 울창할 때 얘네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빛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구, 이렇게 구, 비도 많이 오잖아요. 열대 막 우리 막 이런 데는 비도 많이 오고, 비가 왔을 때 이게 빗물이 또 이렇게 고여 있지 않고 빠져들면서 햇빛을 또 많이 보기 위한, 살아남기 위해서 얘네들도 진화를 하, 한다고 하죠. 예, 종족 번식을 위해서 이렇게 진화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몬스테라도 어, 그런 이유로 이렇게 잎이 어, 찢어졌다라고 하는 어, 그런 내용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몬스테라 아이들과의 어, 정말 즐거운 생활을 지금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몬스테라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엽고 예쁜 이런 몬스테라를요, 한번. 자, 그럼 이 몬스테라의 매력 이제 우리가 다 소개를 해드렸고요. 짠! 여러분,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몬스테라 델리시오사와 아단소니 어떠셨어요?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 몬스테라 키우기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